어제 강유정 대변인이 얘기한 거 아주 원칙적으로는 공감하고 있습니다라고 브리핑을 했어요. 그런데 이 문장을 쏙 빼고 위에 문장 좀 돌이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라고 말을 끝내버립니다. 속기록이 대통령 기록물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지우고 고치는 거 이거 은폐 시도이고 기록 조작이다.
속기록을 지운다라는 거는 자기도 아차 싶은 거죠. 자기가 말실수해놓고 이거는 기록은 은폐하고 지우고 그리고 그거 그대로 보도한 언론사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잘못 읽었다라고 뒤집어 씌우고 정말 뻔뻔하기가 이를 데가 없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저게 명백히 헌법 위반이라서 그렇습니다. 대통령실에서도 법률 검토해보니까 이거 큰 문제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바로 저렇게 수습을 하려고 그런 건데 수습을 할 때는 자기가 잘못 말했다, 미안하다 이렇게 해야지 이게 되는 거지.
음.
저런 식으로 은폐하고 기록 바꿔버리고 기자들에 대해서 아니 팩트 보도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발언을 몇 번을 읽어도 기자들이 쓴 게 맞거든요.
기자가 한두 명이 아니에요.
그렇죠. 대변인이 지금 자격 미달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입니다.